안녕하세요. 시간엔 비단길 주도주단타 특강 홍보를 위해 영상을 하나 찍습니다. 제가 스레드에 뭐 비단길, 비단길, 그 다음 빠른 길, 빠른 길, 그 다음 고생길, 이 세 개를 한다고 했죠. 이 비단길이 이 주도주단타 특강인 거예요. 강의를 들으면 비단길이 열린다, 이 말이겠죠. 남들이 겪어야 할 그 가시밭길을 겪을 필요가 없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전에 있던 거 그대로 가져온 거예요. 실력 급상승, 주도주단타 특강, 기법 파괴자의 시선. 단타가 어렵다고요? 종목을 고르는 눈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원포인트 강의로 당신을 일당백 트레이더로 만들어 드립니다. 주도주단타, 종목의 기준, 매일 월급 벌기, 단타의 신, 검색식 수식 제공, 최대한 정형화를 시킨 검색식 수식을 제공한다는 거예요. 주도주 단타의 비밀 공개, 인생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이거는 전에 홍보할 때 썼던 계좌예요. 제가 요새 뭐 리딩도 많이 하고 이것저것 벌 게 너무 많아서 요새는 매매를 제가 거의 못해요. 뭐 지금도 뭐 매매하면 이 정도는 벌겠죠. 주도주단타 그 설명을 한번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 팬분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일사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도 건강 잘 챙기면서 주식 투자를 하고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랍니다. 작년 한 해 수익들 많이 내셨습니까? 저에게 주도주단타 매매법, 단기 스윙을 배운 분들은 뭐 과거에도 지금도 미래에도 꾸준히 수익을 잘 내고 있을 거라 봅니다. 매매 잘 하고 계시죠? 오늘 홍보할 강의는 여러분들이 가장 사랑해 주셨고 가장 많이 배워간 강력한 주도주단타 매매법 강의고, 전에 여건이 안 돼서 못 배우신 분들이나 아니면 이번에 새로 구독을 많이 했죠. 새로 구독한 분들도 주식 매매를 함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이번 기회에 저희 실전 주도주단타 매매법을 배워가셔서 보다 편하고 강력한 무기를 장착하고 이제부터는 매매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주도주단타 매매 강의는 오늘 홍보 영상이 올라간 뒤부터 일월 이십이일까지만 입금을 받고 메일로 바로 보내드릴 것이고, 올해 상반기 끝날 때까지는 이제 받지도 보내주지도 않을 것입니다. 아시겠죠? 십이일이 다음 주 일요일까지죠. 다음 주 일요일까지만 받고 더 이상 안 받는다는 거예요. 이제 아시겠죠? 이번에 주도주 단타 매매 강의를 받은 사람은 강의를 받고 알려준 기준대로 매매를 잘 하면 되고, 추후에 주도주 매매 실시간 방송으로 하는 아카데미를 한다면 본인의 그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아카데미 수강을 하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강의를 안 들으면 아카데미 수강을 못 합니다. 아시죠? 그러니까 아카데미를 요거가 저번에 했잖아요. 요번에 했잖아요. 이 강의를 들은 사람이 아카데미 수강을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강의를 안 들으면 수강을 못 한다. 이 몇 가지 질문들이 있죠. 가장 많이 하는 질문들. 첫 번째 질문. 종목을 선택하고 사는데 어려움이 없을까요? 제가 칠 년 넘게 쓰고 있는 공짜 에이티엠급 검색식과 수식을 강의 안에 넣어서 제공을 해드리고 예시와 설명까지 깔끔하게 다 있습니다. 네, 강의 안에 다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은 제가 종목 잡는 것 똑같이 그대로 매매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칠 년 이상 검증을 마쳤고 칠 년 이상 쓰고 있는 검색식이기 때문에 당일 주도주 단타 매매를 함에 있어서 이 검색식보다 더 좋은 검색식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아시겠죠? 만약 본인이 일당백 월억 트레이더가 되려면 이 강의는 필수로 들어야 하고 이 강의 안에 들어있는 이 검색식은 필수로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아시겠나요? 주식은 종목이고 검색식에 종목이 잡혔을 때 자리를 보고 비중 베팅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시겠나요? 이 비중 베팅을 못하면 이 월억 트레이더가 못 돼요. 처음에는 뭐 몇십씩 벌, 꾸준히 벌다가 이제 조금 시간이 지나면 몇백씩 벌게 되고 이제 매매에 익숙해지고 세월이 지나면 월억 트레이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두 번째 질문, 주식 초보인데 할 수 있을까요? 모든 매매는 초보보다는 당연히 경험이 많을수록 더 잘하게 됩니다. 이건 당연하겠죠. 하지만 종목을 고르는데 다른 거 아무것도 볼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창을 지워버리셔도 됩니다. 아시겠나요? 초보들이 어려운 게 종목을 못 잡는 거죠. 종목을 못 고르는 거죠. 아무거나 다 클릭을 하죠. 다. 이것도 클릭, 저것도 클릭하고 이게 맞나, 이게 맞나, 이게 맞나. 이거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이런 게. 아시겠나요? 차트와 검색식, 매수, 매도, 주문창, 뉴스창 이 딱 네 개면 끝이란 거예요. 이 강의를 들으면. 아시겠나요? 매매를 할 때 다른 게 다른 거를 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시겠죠? 장이 딱 시작하면 검색식을 보고 있다가 종목이 뜨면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시겠나요? 하루에 많이 뜨면 한 다섯 개 정도가 뜰 거예요. 장이 안 좋으면 한 두 개, 세 개 정도 뜰 때도 있고요. 제가 입이 닳도록 항상 하는 얘기가 뭐죠? 매매를 할 때 쓸데없는 종목 건드리지 말라는 것이죠. 쓸데없는 종목. 이것도 저것도 이것도 뭐 다 좋아 보여서 막 건드리는 거, 이거 하지 말라는 거죠. 잦은 매매 하지 마라. 잦은 매매. 검색식에 종목이 몇 개 안 뜨기 때문에 떴을 때 알려드리는 그 기준대로 베팅을 하기만 하면 됩니다. 아시겠나요? 검색식에 뜬 종목 중에 그날 상한가가 가거나 그날 대장주, 주도주가 되기 때문에 매일매일 경험이 쌓이다 보면 상한가도 심심찮게 먹고 다음날 갭상에 파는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에 뭐 세 개가 떴다. 이 중에 만약에 하나는 상한가를 가고 하나는 뭐 한 이십 퍼센트 올라가고 하나는 뭐 올라가다가 미직미직되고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검색식에 뜬 종목 중에 그날 상한가를 가거나 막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날에 대장주, 주도주가 된다 이 말인 거예요. 아시겠나요? 뭐 예를 들면 리딩방에 이날 상한가를 먹었죠. 금요일날 상한가를 먹었죠. 이걸 올려줬죠. 이걸 이런 걸 제가 매일매일 막 리딩방에 막 뜨고 상한가 먹고 이런 걸 올려주잖아요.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잡을까요? 상한가 가는 거 어떻게 할까요? 검색식이 다 뜬다는 거예요. 이런 게. 아시겠나요? 이 종목이 검색식이 다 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을 주는 거예요. 리딩방에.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중이도 보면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쉽기 때문에 본인이 욕심만 내지 않는다면 초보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엔 적당한 자금으로 매매를 하다가 감 잡고 익숙해지면 금액을 조금씩 올려서 베팅을 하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세 번째 질문, 매매 시간은 언제까지 해야 하나요? 이거 아주 중요해요. 오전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만 매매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니면 이거 종목이 안 뜬다면 최대 열 시 삼십 분까지 한번 기다려 볼 수 있어요. 간혹 열 시 삼십 분에 종목이 하나 뜨기 때문이에요. 뭐 열 시 이십 분에 삼십 분 이 사이에 이 시간에 종목이 하나 좋은 깔끔하게 나온다. 그래서 최대 열 시 삼십 분까지예요. 그 뒤에는 매매할 필요 없어요. 그 이후로는 매매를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수익을 냈을 거니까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홉 시에서 뭐 아홉 시 삼십 분, 뭐 여기나 뭐 여기나 좀 길게 가면 여기까지 웬만하면 수익을 냈을 거니까 그 뒤로는 매매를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매매 딱 끝나면 수익 냈으면 깔끔하게 끝내면 된다. 이해가 되시죠? 계속 더 벌라고 더 벌라고 더 벌라고 하다가 수익 또 까먹고 까먹고 하는 거니까 깔끔하게 딱 수익 한두 종목 하고 딱딱딱딱 냈으면 그냥 딱 그날 끝낸다. 그게 가장 좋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차피 그 시간에 뜬 종목 한 두 종목 정도 매매를 하면 끝날 것이고, 내가 산 종목이 상을 박았거나 그렇게 되기 때문에 수익을 냈다면 매매를 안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시겠죠? 네 번째 질문, 강의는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나요? 단품 주도주 단타매매 강의이고 다섯 개의 영상으로 되어 있고 만족도 백 퍼센트인 원투선, 이거 세력선 있죠?
이 원투선 검색식과 수식도 포함이 다 되어 있고 같이 보내드립니다. 매매할 때 이게 다 필요하기 때문이죠. 원투선도. 입금이 확인이 되면 메일로 강의를 바로 보내드립니다. 원투선이 뭐냐면 여기 있는 제 항상 보면 차트에 이 선이 있죠. 이게 선. 선이 있죠. 이게 원투선인 거예요. 원투선. 그날 주도주는 이 선을 깨지 않아요. 여기서 반등이 나오면 나왔지. 아시겠나요? 여기서 반등이 나오고 올라가고 또 반등 나오고 이렇게 되지. 이해가 되시죠? 이 시를 보면 여기서 딱 떨어졌다가 여기서 딱 반등이 나오죠. 여기, 여기 딱 찍고 반등이 나오죠. 맞죠? 여기 딱 찍고 반등이 나오죠. 그래 뭐 다른 것도 이래 보면 떨어져서 여기서 딱 찍고 반등이 나오죠. 정확하게 딱 찍고 나오죠. 뭐 레인보우 이런 것도 여기서 딱 찍고 반등이 빡 나오죠. 찍고 빡. 맞죠? 그러니까 이 자리가 추가 매수 자리라는 거예요. 추가 매수 자리. 아시겠나요? 제가 한 번씩 뭐 무료 리딩방이나 이래 보면 종목방에 뭐 어디서 추가 매수해라 추가 매수해라 그러잖아요. 이 자리인 거예요. 이 자리에. 딱 이게 선이 있다는 거예요. 그냥. 아시겠죠? 찍고 반등 찍고 빡 나오죠. 뭐 이런 것도 보면 여기서 딱 찍고 또 반등 나오죠. 이 자리를 안 깨죠. 신기하지 않나요? 또 여기서 또 반등 나오죠. 여기서 또 반등 나오죠. 맞죠? 반등, 여기서 또 반등, 또 여기서 반등, 또 여기서 반등이죠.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또 반등이 나오죠. 여기서 또 이래 보면 여기서 또 이래 반, 여기서 딱 찍고 또 빡 반등이 나오죠. 이해가 되시나요? 그날 주도주는 이 자리를 깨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보내준다. 이 검색식하고 수식을 같이 보내준다는 거예요. 이것도 찍고 반등 나오죠. 여기도 찍고 또 반등 나오죠. 여기서 또 반등 나오죠. 이 선을 제가 삼 년, 사 년을 검증을 했단 말이에요. 이 반등짜리를. 그래서 이 만족도 백 퍼센트인 원투선, 이 세력선, 검색식하고 수식도 같이 보내준다. 그 강의 안에 이거 매매법하고 다 설명되어 있어요. 아시겠죠? 다섯 번째 질문. 직장인도 가능하나요? 만약 본인이 열 시까지 주식 매매를 할 수만 있다면 뭐 직장인도 상관없습니다. 뭐 폰으로 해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근데 직장인뿐 아니라 본인이 만약에 전업 투자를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이 강의를 필수로 듣고 이 무기를 장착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시겠나요? 컴퓨터로 매매를 한다면 검색식을 그냥 쭉 켜놓으면 되지만 검색식이 이렇게 있으면 종목이 뭐 퍽 뜨고 뜨고 뭐 뜰 거 아니에요. 가만히 놔두면 계속 떠 있잖아요, 종목이. 근데 만약에 본인이 폰으로 매매를 한다면 뭐 직장이나 이런 데서 이 검색식 수식 자체가 분봉 검색식이에요. 분봉. 일봉이 아니에요. 분봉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뜰 때 이 검색식을 켜놓고 있어야 돼요. 켜놓고 있어야 돼요. 이해가 되시죠? 만약에 아홉 시 뭐 일 분에 떴는데 아홉 시 일 분에 종목이 떴는데 아홉 시 이 분에 딱 켜면 이 종목은 없다는 거예요. 늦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폰으로 한다면 한 열 시까지는 그냥 계속 켜놔야 된다. 이 검색식을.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만약에 종목이 떴는데 하나를 발견했다. 뭐 다른 메뉴를 갔다 오잖아요. 다른 걸 갔다가 다시 왔다. 종목은 사라져 있어요. 이해가 되시죠? 종목이 뜰 때 딱 켜놔야 된다. 핸드폰으로 만약에 한다면 컴퓨터랑 상관없단 말이에요. 그냥 계속 계속 띄워놓으면 되니까. 확실히 이해가 되시죠? 이것만 조금 유의하면 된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앞으로 주식시장에서 앞으로 평생 에이티엠처럼 매일매일 돈을 벌고 싶고, 만약 월천 트레이더가 아니라 추후에 월억 트레이더가 되려면 이 강의는 비용 상관없이 무조건 들어야 하고 평생 이 강의를 간직해야 할 것입니다. 이 강의를 듣지 않고 이 매매를 하지 않고는 월억 트레이더가 못 될 테니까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이 주도주단타 강의는 여러분을 미래의 월억 트레이더로 만들어주기에 충분한 강의이기 때문에 절대 비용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뭐 본인의 지금 시드 차이는 있겠지만 하루만이라도 비용은 뽑을 강의이기 때문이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시드가 좀 된다. 내일, 내일 그냥 장 시작하면 바로 강의비를 뽑아요. 하루 이틀이면 강의비를 뽑는다 이 말인 거예요. 주식시장에서 누구보다 강력한 평생의 무기를 한 개 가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절대 비싼 비용이 아닙니다. 오히려 강의 들을 분들은 어, 너무 싼 거 아니에요? 이런 말 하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아시겠죠? 절대 비싼 비용이 아니다. 주식시장에 평생의 무기를 가지는 건데요. 오늘 강의를 받았다. 죽을 때까지 쓰는 거예요. 이 강의는, 이 검색식은. 아시겠나요? 주식시장에서 절대 사라지지 않을 매매법이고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 아시겠나요? 여러분 주식 인생 끝날 때까지 이 기준은 절대 사라지지 않을 거예요. 바뀌지 않을 거예요. 제가 알려준 이 강의, 강의의 기준이 바뀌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주식을 앞으로도 할 사람이라면, 본인이 트레이더가 되고 싶은 사람이라면 저는 가격이 얼마든 이 강의를 무조건 듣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강의를 듣는다는 게 저의 매매법을 그대로 가져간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저의 제자가 된다는 거겠죠. 저한테 주식을 배우는 거죠. 단타 매매를. 이해가 되시죠? 항상 스승을 뛰어넘는 건 제자죠. 네, 저 강의를 듣고 이걸 본인만의 무기로 갈고 닦아서 제 매매법을 갈고 닦아서 본인의 것으로 확실하게 흡수를 시키고 추후에는 저를 뛰어넘는 제자가 나오겠죠. 제 매매법으로. 그리고 세월이 지나면 제 매매법을 뭐 살짝 본인의 그 가미를 시켜서 다른 사람한테 뭐 알려주고 이렇게 하는 사람도 이제 나오겠죠. 시간이 좀 더 지나면. 누군가는 몇 년이 걸려도 이 강의의 내용을 깨닫지 못할 것이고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차이가 엄청날 거예요. 저의 강력한 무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강의를 듣고 난 후에는 저와 똑같은 종목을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종목이 내가 잡는 종목을 똑같이 본다는 거예요. 종목이 떴다, 저하고 그냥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종목을 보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뭐 리딩방이나 어디나 종목들 보면 어떻게 종목을 저렇게 잡는 거지? 어떻게 종목을 저렇게 올라가는 종목을 다 주지? 의아할 때가 있으시죠? 의아할 때. 이 강의를 들으면 저와 똑같은 종목을 보고 똑같은 매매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경험의 차이는 조금 있을 거예요. 제가 이 매매를 한 칠 년 했어요. 칠 년. 칠 년 한 사람하고 오늘 강의 듣고 뭐 한 달하고 두 달 한 사람하고 보는 눈 자체는 다르겠죠. 저는 종목만 딱 보면 알겠죠. 그냥 오 초만 판단 바로 돼요. 오 초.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경험을 계속 쌓아가면 된다. 지금보다는 몇 달 뒤에 더 잘하게 될 거고, 내년에 훨씬 더 잘하게 될 거고, 내후년엔 본격적으로 돈을 벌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그만큼 경험이 많이 쌓였기 때문에, 이제 종목도 많이 경험을 했기 때문에 강의를 들으면 저와 똑같은 종목을 보고 똑같은 매매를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저도 여기에 뜬 종목만 우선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다른 종목은 웬만하면 건드리지 않아요, 저는. 아시겠나요? 여기에 뜬 것만 매매를 해도 일당은 두둑히 항상 챙깁니다. 아시겠죠? 본인이 빠른 매매를 하거나 지금 하고 있거나 근데 수익을 잘 못 내거나 아니면 전업 투자자인데 수익을 잘 못 내거나 본인의 매매법이 없어서 당일 주도주 단타를 제대로 해보고 싶은 사람이라면 본인 주식 인생에서의 기회를 놓치지 말고 이번 기회에 저의 강력한 주도주 단타 매매를 들어서 매일매일 깔끔하게 단타 매매를 하고 주식시장에서 꾸준한 수익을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주도주 단타 매매 강의 문의는 일월 십이일까지만 받을 것이고, 일월까지죠. 다음 주 일요일. 그러니까 한 팔 일 받는다는 거예요. 팔 일 정도. 이 팔 일만 받고 더 이상 안 받아요. 안 보내줘요. 아시겠죠? 상담 링크는 댓글 고정에 써놓겠습니다. 이렇게 음, 이 비단길 주도주 단타 특강 홍보를 해봤고요. 기법 파괴자의 시선, 뭐 기법 파괴자의 종목이겠죠. 원포인트 강의로 당신을 일당백 트레이더로 만들어 드립니다. 주도주 단타의 이 비밀 공개, 인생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당일 매매를 하는데 본인만의 기준이 없거나 매일 손실만 보는 분들은 차라리 그 손실 볼 돈으로 저희 이 강의를 한번 들어가지고 깔끔하게 매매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